이번 뉴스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홍진영 향한 임영웅의 행동이 눈길 끌었다. 임영웅은 한쪽 다리 꿇고 홍진영의 손에 반지를 끼워줬다. 사람들이 박수로 임영웅 축하. 무슨 상황? 현장에 참석한 기자는 임영웅과 홍진영을 단독 취재했다. 임영웅이 고급 식당에서 홍진영에게 프러포즈했다는 소식을 접했다. 특히 임영웅은 홍대에 있는 고급 레스토랑에 홍진영 초대했다. 홍진영, 임영웅은 저녁을 먹고 와인을 즐긴다. 임영웅은 굉장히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했다. 이어 임영웅은 갑자기 반지를 꺼내 무릎을 꿇고 홍진영에게 프러포즈했다. 이 행동은 레스토랑에서 모두의 관심을 끌었다. 홍진영, 드디어 임영웅과 결혼? 저희는 임영웅의 매니저에게 연락을 취해 두 사람이 출연했던 결혼 예능의 한 장면이라는 정보를 받았습니다. 임영웅은 홍진영에게 프러포즈를 하고 두 사람은 결혼식을 올린다. 팬들은 이 커플을 매우 지지하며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내일은 국민가수 TOP7 박창근, 김동현, 이솔로몬, 이병찬, 박장현, 고은성, 손진욱이 파이널 결승전에 나서 3개월이 대장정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미션에 도전한다. 23일 방송되는 TV조선 내일은 국민가수, 이하 국민가수는 최종회에서는 영예의 국민가수 자리를 두고 벌이는 양보 없는 마지막 대결이 진행된다. 지난 결승 1라운드에서 레전드 미션으로 열정을 불태웠던 TOP7 2 파이널 결승전 인생곡 미션에서 인생을 건 역대급 무대에 도전하게 되는 것. 인생곡 미션은 자신이 전하고픈 사연이 가장 잘 담긴 곡을 선정해 무대 위에서 풀어내는 라운드로 탑세븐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진심을 담아 노래를 부르며 따뜻한 공감과 짜릿한 환희를 선사할 예정이다. 무엇보다 참가자들은 국민 가수를 꿈꿔온 시간 동안 언제나 자신의 곁을 든든하게 지켜준 가족 및 친구와 관련한 가슴 뭉클한 사연을 전해 눈길을 끌었다. 한 참가자는 돌아가신 아버지의 납골당을 찾아가 담담하게 속마음을 털어놓는 모습으로 먹먹한 여운을 안겼고, 한 참가자 역시 절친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경연을 앞두고 느끼는 극도의 긴장감과 부담감을 털어놓으며 눈물을 흘려 안타까움을 자아냈다.